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또 좋은 날입니다. 좋은 날에 동문을 향하여 들어오셨으니 잘하셨습니다. 여기에 들어오실 때마다 주의 음성을 듣고 위로를 받고 성령의 불을 받고 성령 임하심으로 치유의 역사가, 문제 해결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해 주셔서 주의 영광을 볼 수 있는 거룩한 은혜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지난 시간에 녹화 중에 전화가 들어와가지고 중간에 끊겨서 인사를 못했어요. 다시 했더니 잘 안되고 제가 아직 실력이 부족해서 여러 가지로 어설픈 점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한마디라도 역사하신다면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은혜와 진리로 충만하여서 주의 영광을 볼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날 것을 기대합니다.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예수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에게 그 믿음을 쫓아 그 믿음을 따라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으로 믿습니다. 지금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였는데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시간에도 성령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 이 시간 성령의 임재하심을 체험하는 은혜 시간이 되셔서 몸이 불편한 자 이 방송을 들으면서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고 문제가 태산같이 느껴져서 답답한 분들에게는 그 문제가 해결함을 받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주여 위로하여 주시고 병든 자를 치료해 주시고 이 시간 하늘문이 열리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이런 믿음으로 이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일은 성령님이 역사해야 된다 그랬지 않습니까? 구원의 역사도 회개의 역사도 영적인 모든 일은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야 됩니다. 성령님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세계, 영적인 세계는 절대로 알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다는 거 이미 우리가 잘 아는 사실이고 앞서에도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필히 성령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내 안에 강림하신 것을, 성령을, 즉 쉽게 말하면 성령을 받아야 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그러면 어떤 사람에게 성령이 임하느냐? 언제 하나님의 성령이 임재하셨느냐? 성경적으로 보면은 일단 기도할 때 거기에 바람같이 불같이 오순절날에 임했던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죠? 오직 기도에 전혀 힘쓰니라. 성령 하나님을 기다리면서 열흘 동안에 계속 기도만 했다는 거예요. 쉽지 않은 일이겠지만 그래도 예수님의 승천하시면서 약속하신 말씀을 믿고 기다리면서 120명이 기도에 전혀 힘쓰다가 그러다가 오순절날에 바람같이 불같이 거기에 모인 모든 사람에게 임했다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임해갖고 그 집안에 성령의 바람이 가득했다 그랬습니다. 성경에 그 집안에 가득했대요. 공기가 달랐다는 거예요. 분위기가 달랐다는 거예요. 맞아요. 교회도 가정도 들어가 보면은 달라요. 분위기가. 그 집에서 풍기는, 예? 공기가 달라요. 저만 느끼는 것은 아니겠죠. 다 이렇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떤 교회도 가면은 냉랭한 교회가 있고 분위기가 따뜻하고 성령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있기도 합니다. 있습니다. 그리고 집에도 들어가 보면은 그 집의 분위기가 성령이 임재하시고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가 있는 그런 집안의 분위기, 너무 찬바람이 나고 냉랭하는 그런 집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탄이 그 집을 잡고 있느냐, 성령님이 지배하고 있느냐, 이런 것에 따라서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너무 예민하게 여러분 생각하지 마시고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성령이 임할 때에도 그 집안에 가득하셨다, 가득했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모인 사람들에게 이렇게 남종과 여종에게 물 붓듯이 그 육체에 부어주리라고 하시는 요엘 선지자의 예언처럼 그것이 그 자리에 성취되었는데, 육체에 부어주시겠다는 말은 육체까지 증상을 볼 수 있도록, 자각 증상을 느낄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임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모인 모든 사람들은 아주 방언을 하고 진동을 하고 그러한 놀라운 신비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즉 말하면은 기도하는 장소에 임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 없이 은혜 받은 거 봤습니까? 기도하지 않고 은사 받은 거 봤습니까? 기도하지 않고 성령 충만 받고 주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뜻을 분별하고 영적으로 예민한 사람 봤습니까? 없어요. 없다고 봐요. 없다고 봐. 그러니까 기도하는 곳에 성령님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안 돼요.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기도하는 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기도하는 곳에 하나님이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야 된다고요. 왜 기도를 안 하죠? 너무 편해서요? 바빠서요? 믿음이 없어서요? 여러 가지로 우리는 이런저런 핑계를 댈 수 있겠습니다만은 아무리 바빠도 기도하는 일은 양보하면 안 되겠습니다. 항상 쉬지 말고 무시로 우리가 기도하는 믿음을 가져야 하나님과의 소통이 이루어지고 영적으로 또 밝아지고 아버지의 뜻을 분별하는 지혜롭고 슬기로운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더 기도에 힘쓰고 기도할 때 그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도 기도하셨어요. 예수님도. 우리도 당연히 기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도 금식기도, 철야기도, 새벽기도 수시로 습관을 쫓아 아주 기도하는 생활이 루틴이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본받아서 늘 기도 생활이 삶이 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갖기를 바라겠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기도가 힘들어요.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염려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주여, 우리는 늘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그런 믿음 생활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기도 먼저 할 수 있고 언제든지 기도를 늘 삶이 되어서 하나님과 소통하고 영적으로 깊어지고 성숙해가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는 그런 황홀한 그런 은혜를 기도하는 중에 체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가의 다락방에 기도하는 120명에게 임하셨던 성령님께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항상 성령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면은 들어준다는데, 기도하면은 응답하시겠다는데, 기도하면 도와주신다는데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큰 은혜고 특권입니까? 이 특권을 많이 사용합시다. 기도하면 성령님이 반드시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성령 충만을 주셔서 힘들지 않고 무슨 일이든지 잘 감당하리라고 믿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작은 문제도 크게 보이고, 기도하지 않으면 세상이 두렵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두렵지 세상은 두렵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항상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녹화한 것이 훨씬 더 은혜로웠는데 제가 조금 좀 그렇습니다만은 그래도 이 말씀 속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이 말씀 중에 체험할 수 있는 거룩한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